교동 짬뽕이 맛있어. 홍콩은 짬뽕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낮에는 그거 한 번 나오면 끝이야. 근데 그거 한 번만 먹어도 30불에서 50불 먹거든? 글쎄 우리 직장인 매매할 때, 아, 이 자리 지금 5시 이거 충분히 터질 수 있는 자리다. 100불 먹은 것처럼. 그거 끌고 가는 원리가 그거잖아. 뒤에서 멈췄을 때 팔아버리는 거잖아. 아, 좋다, 공원. 그 이해해. 이해하는데 내가 말했잖아. 그게, 어? 목표 수익이 네가 생각할 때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 겁나 높은 수익이라고. 내가 요즘에 맨날 마인드를 잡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나도 헷갈려. 어떤 거냐면 마이크로를 겁나 잘해. 어? 거의 실패하지 않아. 그리고 나는 미니를 해도 똑같은 마음이야. 난 솔직히 흥분하지 않잖아. 흥분은 딴 때에서 하지. 어? 오히려 더 많이 했을 때. 그러니까 아씨, 이거 몇 번 안 했는데 100달러 그냥 넘어. 그지? 그것도 알짜만 먹었을 때 뭐 쉬었다가 1시간에 한 번 하고 뭐 2시간에 한 번 했는데 100달러 금방 넘는단 말이야. 그럼 말 그대로 미니로 하면 그냥 안전한 자리에 한다고 하면 1000달러 그냥 넘는 거야. 그러면 지금 돈으로 따지면 거의 150만 원이야. 야, 하루에 150만 원이면 한 달이면 3천만 원이야. 어? 지금 <laughs> 말 그대로 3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게 하는데 지금 거의 600만 원 다 됐는데 2주 만에 600만 원 다 돼가는데 지금 2주 이제 넘어갔지. 이제 3주 차지? 그러면 거래 일수로 따졌을 때 10번밖에 안 했다고. 그러면 지금 말 그대로 나 원래 그냥 미니로 했으면 3천만 원 수익이야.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지. 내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야. 내 입장에서 내가 만약에 그냥 미니로 했을 때. 근데 이게 지금 나의 미래 인생에서는 지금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 마이크로로 하면서 하루에 50만 원씩 버는 게, 네가 말한 것처럼 350달러, 400달러 이렇게 버는 게 계속 이렇게 실패하지 않고 10달러, 20달러씩 잘라서 먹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중요한 건 10달러, 20달러씩 계속 잘라서 성공률을 계속 올리는 거야. 근데 성공률이 정말 높아. 어? 솔직히 너도 알다시피 성공률이 한 90% 이상 아니냐? 어? 이런 매매법이 어딨어. 아, 근데 물려갖고 하루 이틀 들고 가면서 본전 오거나 약간 수익 내는 것보다 자르고 단타해서 버는 게 훨씬 빨라.
맞아요. 응.
와, <laughs> 진짜. 야, 이 나무 진짜. 내가 여기다가 봐봐. 내가 말한 게 그거야. 여기다 캠핑 체어 놓고, 어?
아이 귀여워라. 이것도 여기 딱 여기에 그늘 여기 좋다. 여기 딱 앉아있으면 좋겠네. 여기 의자 하나 놓고. 나 매수 한 번만 했어. <laughs> 아, 차트를 안 봤어야 되는데 앉아있다 한번 봤네. 아, 그거 지금 2시거든. 여기에 딱 매수하는 타이밍이라. 아, 그냥 커피값 벌라고. 이런 거 있잖아. 커피값 한 잔만 벌자 이런 거 있잖아. 2만 원만 벌을게. 이래서 안 하는 거야. 낮에 체결이 안 돼. 한옥가 가는데. 아, 가버렸어. 체결 안 되고. 딱 10달러만큼인데. 매매 안 했습니다. 껐습니다. 아, 맛있다. 평소에도 이래. 커피는 마시러 많이 나와. 아, 마시러 나와서 뭐 하냐 물어봐. 책 읽어. 나 거짓말 하나도 아닌데? 알지? 책 읽어, 나. 운명을 읽는 사나이. 내가 영화 관상 봤어요? 어? 약간 그런 내용이야. 내가 읽었던 건 둘 다 회사에 관련된 얘기야. 그래갖고 대기업의 비리라든가 <laughs> 그 페이퍼 컴퍼니나 이런 게 다 나와. 거기에 보면 거기에 자세하게 나와. 페이퍼 컴퍼니는 어떻게 만들고 막 이런 것들. 그리고 투자는 어떻게 하나 막 이런 거. 개꿀. 딱이다 정말. 아, 2분 만에 3분 만에 수익 냈어. 마음이 막 뭔가 이제 편안하네. 막 뭔가 하루 일과를 잘한 것 같아. 좀 이따 4시 해야지. 오케이 구글 3시 55분 알람. 나 진짜 이렇게 하는데 알람가 모르겠다. 나 진짜 알람 맞춰놓고 하는데. 아, 맛있다. 커피 너무 맛있는 것 같아. 3시 55분 알람 봤어? 딱 알람 맞춰놓고. 알람 누르기 귀찮아갖고 오케이 구글 불러. 아니야, 오케이 구글 아니야. 들어가.
나한테 맡겨. 최문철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잠시만.
충분히 자유로워? 아니면 과거?
어? 나한테 이렇게 문자 하나 딸랑 남겨놓고 떠났다고 이놈의 자식이.
그럼 승소도 축하할 겸.
로 익절이 안 될까? 평소에 이 화면 그대로 하면 돼. 이 화면 그대로. 아니 똑같은 거 시리즈인데 1편만 조회수가 안 나와. 잘 때 그 봤어요? 85.50달러. <laughs> 아까 꿀잠 자고 일어나서 밥 먹고 났더니 10만 원이 생겼다. 이런 게 전원 투자의 찐 재미 아니겠어?
근데 자면서 매매해도 돼요?
아니 근데 스탑 걸어놓고 잤어요. 네. 그 바닥에 올 때 스탑 걸어놓고 자서 괜찮습니다. 아니 삼시세끼도 아니고 설거지하는 거 찍고 매매하는 거는 10초 나오고. 어? 자, 안녕하세요. 해선천재 동하입니다. 아, 오늘은 그 제가 해외 선물을 하게 된 계기 뭐 이런 걸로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보통 해외 선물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많아야 두세 개 안에서 했던 것 같아요. S&P를 해가지고 대회 때도 S&P 위주로 했습니다. 거의 초반에 금방 체결돼요. 거의 그게 이제 호가에서 세분화가 4개로 돼 있으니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취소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정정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아, 이건 돌판가? <laughs> 이건 잘라야겠는데? 그래, 아, 조정 받아 빨리. 빨리 여기 와. 올 거잖아. 빨리 와. 그래. 아이씨, 빨리 와. 아니, 아니, 밑꼬리 달지 말고! 빨리 와, 빨리 와.
취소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거 녹화 왜 하는 거예요?
나중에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매매 복기도 하고, 이거 잘 모아가지고 나중에 교육 자료로 쓰려고요. 그 매매 좋은 자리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아, 이 자리는 정말 좋은 자리였다. 이렇게 매매들 그 좋은 사례들을 지금부터 지금 모아가고 있거든요. 조금씩. 그래서 나중에 한 50개, 100개 이렇게 모아가지고 사례집 같이 하나 만들려고요. 지금 여기에서 고점에서 내가 매도가 들어가서 여기 먹고 나왔다. 그러면 이 고점 매도하는 것들을 영상을 모은 거를 뭐 20개, 30개 이렇게 모아서 딱 만들면, 아, 이 자리 오면 좋은 자리구나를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비슷한 사례들을 모아서 만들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거 나 이제 계속 안에서 졸리니까 한번 뿜뿜하고 결전으로 두세 시간 해야 되니까 잠 깨러. 그러니까 너무 춥지도 않고 뭐 날씨도 괜찮으니까 잠깐 나와서 멍 때리고 이따가 이게 올라가면 이제 못 나오니까 하루 종일 잠 먹고 자고밖에 안 하는 것 같아. 그래도 수익이 알차게 수익 내서 좋긴 한데 그래도 좀 그런 거야.
새벽까지 매매하시는 거 안 힘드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 시간에 이제 출근하는 기분이에요. 아까 낮잠도 잤고 잠도 충분히 잤으니까 너무 오래 안 하잖아요. 새벽 한 3시까지나 하니까 이때 바짝 1시부터 3시? 12시부터 3시 뭐 이 정도. 3시가 그러니까 직장인으로 따지면 9시에서 12시까지만 근무하고 딱 퇴근하는 기분 아니야. 그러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아침에 막 무조건 일찍 일어날 필요는 없으니까 충분히 잠은 많이 자니까 괜찮아요. 그러니까 피곤한 거는 예를 들어서 내가 내일 할 일 아침부터 막 할 일 있는데 막 새벽 3시까지 했다가 아침에 6시, 7시에 일어나고 막 이러면 엄청 피곤하겠지. 근데 그런 게 아니잖아요.